이 자리에는 우리 유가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 여러분들이 오셨습니다. 참사 110일이 지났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없고 진상규명도 명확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서울시에 제대로 된 추모 공간과 유가족 소통 공간 마련을 촉구하였지만 참사 110일이 지나도록 마련하지 않고 있습니다. 참으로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요, 서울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유가족과 시민들께서 힘을 모아 마련한 시민분향소를 서울시가 철거하겠다고 합니다. 천부당 만부당한 일이 아닐 수 없으며 서울시의 철거 시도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서울광장은 시민들의 것이며 서울시 입맛대로 사용 여부를 결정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사 직후에 서울광장에 영정도 위패도 없는 분향소를 직접 설치하고 운영했던 서울시가 시민 분향소를 철거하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이 아닐 수 없으며 철거 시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누차 강조한 바 있듯이 오세훈 서울시장은 참사 직후 흘린 눈물이 악어의 눈물이 아니라면 유가족과 부상자, 시민분들의 일상을 회복할 때까지 모든 행정력을 투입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정부와 서울시에 촉구합니다. 참사 직후에 영정도 위패도 없이 급조한 서울시와 정부의 분향소가 아니라 유가족들이 원하는 곳에 제대로 된 추모 공간을 조속히 설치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이곳 서울광장의 시민 분향소를 온전히 보존하고 많은 국민들과 시민들께서 찾아와 추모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정부와 서울시가 진정으로 참사의 아픔을 치유하고자 한다면 행정대집행 계고장을 보내고 위협하고 배척할 것이 아니라 이곳 서울광장 시민분향소에서 추억하고 기억할 수 있도록 마땅히 지원해야 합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은 독립적 조사기구 설치를 위한 입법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 특별법을 제정하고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희생자를 온전히 추모하고 기억하며 유가족과 피해자분들을 위로하고 지원하는 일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힘찬 박수 쳐주셔도 됩니다. 예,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이 참사는 국민의 아픔입니다. 이 국민의 아픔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몸부림을 저희가 치는 겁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저희 내용을 담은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호는 마지막 네 글자만 세 번 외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추모 방해하는 오세훈 시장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가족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독립적 진상조사기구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설치하라!
예, 계속 말씀.